안녕하세요. 수의사 언니의 고퀄리티 잔소리 수의사 류한민입니다. 여러분, 강아지랑 고양이랑 같이 동물병원 자주 가시나요? 사실 백신이나 심장사상충 등의 예방을 위한 방문 외에는 자주 갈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래도 살다 보면 아이가 아파서 아니면 어딘가 이상해서 병원에 갈 일이 생기곤 하는데요. 동물병원에 가기 전에 어떤 것들을 알아놓으면 좋을지, 아니면 병원에서 수의사 선생님과 무슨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을지 현직 수의사가 꿀팁 방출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동물들은 말을 못하다 보니까 진료에 있어서 사람보다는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사람은 병원에 가서 어제부터 속이 더부룩하더니 오늘은 윗배가 쑤신다, 아니면 그저께 기름진 안주에다가 소주를 좀 많이 먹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지만 사실 동물들은 그렇지가 않죠. 특히 보호자분이 24시간 같이 계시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히 모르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알려드리고 싶은 팁은 수의사와 정확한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침하는 환자가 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저는 이제 계속 진료를 하다 보니까 동물 흉내내기에 달인이 되고 있는데, 보호자분이 기침해서 왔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어떤 양상의 기침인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흉내를 내드리곤 합니다. 이렇게 해치 이렇게 하는지 아니면 허 허 이렇게 <laughs> 기침을 하는지 1번, 2번 이렇게 여쭤보면 보호자분이 골라주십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부정확하죠. 그리고 기침인 줄 알았는데 헛구역질이라든지 아니면 구역질인데 기침처럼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목에 뭐가 걸린 것 같다 이렇게 오셨을 때 검사해보면 호흡기 문제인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재밌는 건 아무리 집에서 기침을 해도 병원만 오면 안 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죠. 이렇게 수의사분이 직접 증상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의 묘사에만 의존하게 되는데, 요즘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바로바로 찍을 수 있잖아요. 동영상을 찍어 오시면 특히 유용합니다. 특히 경련하는 환자들은 진료실에서 경련하는 환자에 대한 흉내를 내지 않아도 되고 또 정확히 판단도 되고 너무 좋겠죠. 특히 설사나 구토를 하면 꼭 사진을 찍어 오시고요. 아예 변을 직접 가지고 오시는 방법도 너무 좋습니다. 의료적 진단이라는 게 정말 다양한 가능성을 두고 힌트가 하나 추가될 때마다 그 가능성의 범위를 점점점 좁혀나가서 진단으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힌트를 가지고 오실수록 진단은 정확해지고요. 또 불필요한 검사는 하나라도 줄일 수 있게 되겠죠.
두 번째 팁은요. 우리 고양이가 너무너무 사납고 예민해서 병원에만 데려오면 며칠씩 우울해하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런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고양이들은 스트레스에 특히 취약한데 그렇다고 아픈데 병원에 안 가고 계속 버틸 수도 없고, 그럴 때는 동물병원에 전화하셔서 고양이용 안정제가 있는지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좋아요. 안정제가 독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 계실 것 같은데 병원에서 지나치게 흥분하고 너무너무 무서워하는 고양이라면 고려를 해볼 만합니다. 한두 번 약 먹어서 몸에 나쁜 것보다 병원에서 스트레스 받고 트라우마 생기는 게 더 몸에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예 잠들게 하는 그런 약은 아니고 외부 자극에 조금 무뎌지게 하는 정도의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 치과에서도 어린아이들 치과 치료 너무 무서워하고 자지러지게 우는 아이들한테 웃음가스 처치라고 해서 약간의 진정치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꼭 한번 고려해보시고 동물병원에 문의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팁은요, 입양 전 상담입니다. 사실 동물병원은 아픈 아이들만 데려오는 곳이 아니에요. 동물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갖고 계신 수의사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궁금한 게 생기면 언제든지 상담만 하러 오셔도 됩니다. 특히 입양 전 상담을 저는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요. 보호자분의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품종을 추천해 드린다거나 입양 후에 어떤 점이 어려울지, 아니면 정말 내가 강아지, 고양이를 키울 수 있을지, 어떤 곳에서 입양하는 게 좋을지, 혹은 집에 강아지나 고양이가 이미 있어서 둘째를 드릴까 생각 중인데 이런 고민되는 부분을 수의사 선생님하고 충분히 상담을 해서 데려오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분양 전에 생각했던 거랑 분양 후에 맞닥뜨리는 현실은 좀 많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진료 전에 궁금했던 것들을 다 적어 오세요. 특히 정기적으로 접종, 구충, 심장사상충 예방을 위해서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 평소 아이 행동이나 식습관, 양치 어떻게 시키는지, 목욕을 어떻게 시키는지 이런 궁금했던 것들 다 미리 생각해뒀다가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막상 이런 것들 물어봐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진료실에 딱 들어오면은 생각이 안 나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적어오시는 걸 제일 추천드립니다. 애기들을 데리고 동물병원에 자주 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첫째로 안 아픈 게 제일 중요하고요. 안 아프기 위해서는 예방접종, 구충, 중성화, 그리고 양치질 잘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에 아파서 동물병원에 갈 일이 생겨버렸다면 오늘 말씀드린 팁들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반려동물에 대한 좋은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꿀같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